네, 여기가 아까 이제 106동 근처에서 브릴리아 주민운동시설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안면 인식기가 돼야 엘리베이터 작동하고요. 요 밑에가 이제 sunken, 여기 보시면 수영장 저 밑에 보이고, 예, 골프장 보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여기가 106동, 108동 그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지금이 아침 새벽 6시라 이렇게 사람들이 아직 없는 고즈넉한 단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 메인 스트리트로 보시면 됩니다. 원베일리에 블라썸 로드라고 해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한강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이 신반포 3차, 23차, 이쪽이 경남하고 우정, 이렇게 재건축 될 때 조합원들이 동호수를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고터역과 원베일리 스퀘어 상가가 있는 곳입니다. 주로 이쪽으로 많이 다니세요. 다들 이렇게 통로로 다니시고 양쪽으로 각각 들어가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에 들어가는 것처럼 양쪽 입구가 있고 그렇게 해서 들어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람이 없는데 평상시에는 아주 사람이 많습니다. 이쪽에 이제 어린이집이 이렇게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시설들이 많아서 주민 편의 이용하기 굉장히 좋고, 뭐 원베일리 하면 또 집값 하면 뭐 말할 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 뒤로 보이는 이제 여기 상가입니다. 원베일리 스퀘어 상가. 그리고 여기가 래미안퍼스티지. 저희 사무실이 있는 곳은 여기 원베일리 스퀘어 상가입니다. 그러면 지금 브릴리아 지하 3층에 있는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카운터가 있고 메인 데스크에서 저분들은 이제 어디로 오늘 어느 이제 커뮤니티 이용할지 키오스크에서 눌러서 인식해서 사용합니다. 좀 쭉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들 이제 사무실 있고요. 2층으로 가는 계단이 2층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 여기가 이제 sunken으로 돼서 그리고 조형물이 있습니다. 수영장 여기서 밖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카페드 베일리라고 지하 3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수영장하고 여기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침 8시부터 이제 업장 시작이고 그냥 카페 장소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메뉴판이 저렇게 나와 있는데 굉장히 쌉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하나은행 CJ ATM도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로비가 있습니다. 로비. 쉬시는 로비가 있고 예술작품도 전시가 되고 브릴리아라고 돼 있고 원베일리 식사 메뉴판 CJ에서 프레시에서 진행할 거고요. 아까 방금 봤던 카페드 베일리 8시 오픈이에요. 주차장으로 지금 나왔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입구가. 아무래도 우리가 쓰는 커뮤니티가 주로 이제 헬스, 사우나, 수영장, 골프장, 피트니스, 그리고 먹을 거 그렇게 구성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